최태성 정선아의 이야기 한국사. 자, 오늘은 드디어 여덟 번째 시간 7세기에 접어듭니다. 7세기는 언제가 7세기냐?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게 바로 7세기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퀴즈. 7세기는 과연 몇백 년대일까요? 그쵸. 아, 맞습니다. 600년대를 7세기라고 합니다. 660년 백제의 사비성 함락, 백제 마지막 의자왕, 668년 연개소문 사후 평양성 함락, 고구려 멸망, 676년에 삼국 통일의 대업 완수, 이렇게 해서 쭉 600년대의 역사를 정리하면서 7세기 이렇게 배웠을 겁니다. 7세기 삼국을 통일한 신라, 예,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7세기 초반부터 신라가 쭉쭉쭉 계속 잘 나가다가 삼국을 통일하고 깔끔하게 끝 했던 것은 아닙니다. 우리와 백제와 고구려, 결코 그렇게 쉽게 멸망할 만한 왕조가 아니죠. 심지어 강했습니다. 선생님, 고구려는 그렇다 치고 백제도 진짜 그랬나요? 네, 정말 그래요. 7세기 백제 마지막 임금은 여러분이 잘 아는 의자왕입니다. 의자왕 하면 향락에 빠져 계백과 성충 등의 충신을 감옥에 가두고 유배 보내고 삼천궁녀와 막 이런 이미지로 기억들을 하는데요. 아닙니다. 백제왕은 완전 반전남, 반전의 매력남입니다. 첫 번째 반전 매력, 의자왕은 해동의 증자라고 불릴 정도로 효라고 하는 이념을 실천한 임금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유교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다라고 합니다. 아, 의자왕에 대한 기록을 보면요. 의자왕이 무왕의 맏아들인데요. 이 의자왕이 태자가 된 것은 꽤 나이가 든 후라고 합니다. 짐작하건대 태자가 될 때까지 나름의 내부 견제가 만만치 않았던 것으로 우리가 추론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견제를 뚫고 무사히 왕위를 물려받았던 의자왕은요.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간에 우애가 있어 그때 사람들이 해동의 증자라고 일컬었다라고 할 정도로요. 자신을 최대한 낮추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며 좋은 평판을 받았던 인물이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증자가 누굽니까? 공자, 맹자까지 나는데 증자 참 생소하네요. 예, 증자는요, 공자의 제자입니다. 특히 부모에게 극진하게 효를 다했던 인물로 유명한 사람이 바로 증자입니다.
이 반전의 매력 첫 번째, 의자왕은요, 유교를 깊게 공부하고 주변에 평이 좋았던 효도했던 남자입니다. 두 번째 반전 매력, 그는 즉위 이후에 전략적 요충지 신라의 땅을 어마어마하게 뺏어낸 정복군주였습니다. 내부의 권력 기반을 다진 후 의자왕은 연이어서 신라 땅을 공격합니다. 심지어 직접 군사를 이끌고 신라를 공격해 40여 개의 성을 빼앗았다. 40여 개의 성을 함락시켰고요. 심지어 신라가 절대로 뺏기면 안 되는 땅이었던 대야성까지 함락시킵니다. 짜잔! 대야성이 어딥니까? 이 대야성은요, 백제와 신라 사이의 교통의 요충지이자 신라에게는 진짜 소중한 곳이에요. 지금의 경상남도 합천 땅인데요. 여기가 너무나 중요한 교통로이자 요충지이기 때문에 여기 뚫리면 신라는 진짜 위험해요. 그런 중요한 곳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대야성의 성주가 바로 누구냐? 신라의 실세 중에 실세. 심지어 나중에 왕위에까지 오르게 되는 바로 김춘추의 사위인 김품석이 성주였고 김춘추의 딸인 바로 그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대야성 전투 중에 사위와 딸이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죠. 백제는 대야성을 함락시켰지만 신라 입장에서는 진짜 청천벽력 같은 소식입니다. 김춘추는요, 기둥에 기대어 딸이 죽었다는 사망 소식을 들은 후 종일토록 눈을 깜빡이지도 못하고 사람이 지나가도 넋을 놔서 누가 지나갔는지를 못 알아볼 정도로 심하게 슬퍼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사료에 보면 어찌 대장부가 되어서 저 백제를 멸하지 못하리랴. 백제는 내가 반드시 멸하고 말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의 남은 인생은 백제를 멸하는데 내던지게 되죠. 백제의 의자왕, 그 파상공세 속에서 김춘추는 결심합니다. 백제만은 멸하고 죽으리라. 그리고 김춘추는 고구려로 달려갑니다. 그 당시 고구려의 실권을 누가 장악했는가? 바로 연개소문입니다. 왕은 있었어요. 하지만 연개소문이 막 정권을 장악한 직후입니다. 정변을 통해서 정권을 장악한 연개소문은요, 당나라에 대한 강경책을 굽히지 않았던 인물입니다. 천리정상 쫙 쌓았던 인물, 그 사람이 바로 연개소문인데요. 이 연개소문에게 찾아가서 도와주세요 해요. 백제가 지금 우리나라를 이렇게까지 침략했습니다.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근데 이때 연개소문이 뭐라고 하느냐? 왕이 이렇게 얘기했어. 고구려의 옛 땅인 한강유역을 돌려주면 니네가 백제를 칠 수 있게끔 구원병을 보내줄게 라고 얘기해버립니다. 연개소문의 뜻도 그랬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한강유역을 돌려주면 구원병을 보내주겠다. 이 말은 신라로서는 받아들일 수 있는 말이 아니죠. 결국에 연개소문과 신라 김춘추의 협상은 결렬되고요. 김춘추는 신라로 돌아와 다시금 결심합니다. 그리고 목숨을 걸고 당나라의 도움을 요청하러 갑니다. 그 당시 당나라의 황제는 당태종이에요. 이 당태종은요, 중국을 장악했고 이미 돌궐을 복속시켜서 천하통일의 야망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때 동아시아에서 천하의 중심이 고구려다 하고 있는 고구려, 아주 꼴보기 싫었겠죠. 그랬던 당태종의 마음을 읽은 김춘추가 손을 내밀면서 함께 갑시다, 함께 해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김춘추와 당태종 사이에 이 외교전 끝에 나당연합, 나당동맹이 맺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서로 다른 꿈을 꾸지요. 그죠? 신라는 백제를 멸망시킬 꿈, 당나라는 고구려를 칠 꿈. 그렇게 이들이 함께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7세기에 현실로 옮기게 되죠. 짜잔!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다음 강에서 계속됩니다. To be continued. 궁금증을 유발하는 이야기 한국사. 지금까지 이야기 한국사 JSA 정선아였습니다.